골프 시원하게 칠 수 있나요? 팔천 정도면?
연봉 일억은 넘어야 편하게 필드 나가고 사진 찍고 대충 치고 가서 다시 공만 놓고 또 치고 이렇게.
스푸어가 엄청 많으신 거 아닐까요?
스포! 가장 가성비 있는 건 러닝.
아,
러닝, 그렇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헬창티비 션입니다. 오늘은 스포츠에 통달하신 <laughs> 두 분을 모시고 <laughs> 좀 재미난 컨텐츠를 찍으려고 하는데, 바로 연봉별 추천 스포츠라는 주제로 또 이렇게 컨텐츠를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두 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사실 완전한 전문가는 아니고요. 그 지금은 양평에서 펜션 운영하면서 프리다이빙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익스트림 레저 바- 관련 분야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강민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코로나 전에는 이제 항공사에서 조종사로 소속돼 있다가 지금은 트레이너 하고 있는 이혜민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아, 아, 일단은 요즘 사실은 젊은 층에서 스포츠가 엄청 핫합니다. 하지만 제 에스엔에스 시대다 보니까 보여지기 식으로 본인의 어떤 이 소득과 조금 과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네. 아,
음,
그래서 좀 삶이 좀 피폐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네,
<laughs> 아,
<laughs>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물론 뭐 자기가 스포츠를 한다는 데 있어가지고 저희가 뭐 태클을 거는 건 아닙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어, 본인이 타고 싶으면 타는 거지.
네.
네,
근데 이제 힘들게 타시는 분들이 이제 카푸어라고 하는 것처럼 스포츠 푸어라고
네,
<laughs> 스푸어, 스푸어.
<laughs> 스푸어, 스푸어, 스푸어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연봉별로 해가지고 뭐 재미로 보시는 거예요. 재미로. 재미로 보시지만은 그래도 다 경험해 보셨으니까, 저도 수에 관련된 건 웬만한 건 다 경험해 봤으니까 길라잡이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컨텐츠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네.
먼저 연봉 이천대, 이천대에는 어떤 스포츠가 좋을지. 일단 구기 종목 풋살.
풋살? 네, 풋살이나 축구 이런 거는 이제 다 대중화가 많이 돼 있으니까.
아, 네, 그죠.
그리고 요새 대세인 테니스는 좀 가능한 것 같아요. 라켓 한 이십만 원대? 네, 라켓 하나 구매하면 계속 쓸 수 있고 구장 같은 거는 나라에서 운영하는 거는 한 삼천 원?
어, 삼천 원이요? 그밖에 안 해요?
네네, 두 시, 네, 두 시간에 삼천에서 오천 원 사이.
오, 오,
네, 엄청 비싼데 뭐 인스타용?
네.
여자분들 사진 찍기 좋은 데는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나라에서 지어놓은 데도 요새는 예쁘게 다 해놔서 이천 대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네요.
네, 일단은 할 수 있는 조건은 되는데 이제 꾸미게 되면 거기서부터는 비싸지죠. 예, 이제 네.
아, 꾸미게 되면.
또 약간 레저 쪽에서는 네.
근데 이제 레저 쪽은 사실 거의 모든 종목들이 좀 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에 예전에는 레저가 조금 이제 접근성이 좀 안 좋았던 게 가격 장벽이 좀 높다 보니까 뭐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사실 레저 쪽이 물가 상승에 비해서 가격 상승이 별로 안 이루어졌어요.
아. 네. 네. 오.
그래서 어느 종목이든 사실 좀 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도 종목을 하나를 좀 추천을 하자면 클라이밍?
네. 클라이밍.
네.
어, 맞네요.
예, 클라이밍이 사실은 이제 다른 레저들도 다 그렇지만 요즘은 어, 시설들마다 장비가 렌탈이 다 돼요.
네.
뭐 일일 강습비 플러스 일일 체험비 한 이, 삼만 원 정도면은 본인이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결정을 해봐도 되는 거죠.
아. 저는 일단은 뭐 연봉 이천 정도를 생각했을 때 가장 가성비 있는 건 러닝.
아, 그렇죠.
러닝, 그렇죠.
<laughs> 돈이 안 들어요.
아,
<laughs> 러닝 있으면 돼요.
네.
그리고 건강을 위한 헬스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입문할 때 또 돈 안 드는 거 하나 있네요.
뭐야?
등산.
아, 등산, 등산, 그죠?
<laughs> 등산 하나만 있으면 뭐 뒷산에
음,
그죠, 그죠.
타도 등산이니까.
그러면 일단은 좀 더 높여서 연봉 이천 말고 연봉 그러면 한 사천?
사천.
사천.
네.
볼링? 볼링도 장비 공을 막 여러 개 사고 집중적으로 한다고 치면 네, 그래서
아.
레저 쪽은 웨이크보드라든지 수상스키 그리고 웨이크 서핑도 좀 입문은 가능한데 웨이크 서핑은 다른 거에 비해 단가가 조금 높은 편이고.
네. 네. 너무 비싸던데요?
네.
저도 작년인가?
네.
쇼츠 찍는다고 <laughs> 유세윤 씨 따라.
<laughs> 아, 네네네. 봤습니다.
그거 바벨 한번 들고 쇼츠 한번 찍으려고 한 이백 태운 것 같아요. 그 정도 수준까지 가려고.
아, 이백이면 근데 되게 빠르게 배우셨네요.
저 그래도 빠르게 배운다고 했어요.
네. 엄청 빠르게 배우시고 돈 많이 안 쓰신 거죠.
예, 그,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이 정도
시간당이에요, 가격이.
회당이에요. 회당인데 싼 데는 사만 원대부터 비싼 데 한 칠만 원, 십만 원까지.
칠만 원씩이나 한강 쪽은 칠만 원 이상은 무조건 해요.
네. 네.
그러면은 넘어지죠?
네.
아, 이럴 여유가 없어요. 못 나가서 빨리 타야 돼요.
회당 단가가 웨이크 서핑이 아마 거의 제일 비싸요. 근데 이제 웨이크 보드라든지 수상 스키는 회당 단가가 한 이만 원 정도에 형성이 돼 있어요.
음. 네.
이만 원 언저리?
음, 이만 원.
네.
또 쇠질 쪽은 이제 피티를 받으실 수 있을 정도.
네, 그렇죠.
그리고 바디프로필 정도.
네.
크로스핏이 생각나는데요. 크로스핏.
아, 크로스핏.
아, 그렇죠. 월에 월에 한 삼십 정도 하니까.
크로스핏도 예. 그러면 사천대까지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한 연봉 육천?
그럼 이제 골프를 골프채를 잡아도 되는 정도? 네.
아.
스크린 말고 이제 필드까지 나간다는 전제하에.
근데 그 정도 사백 이상을 벌어야 이제 골프채를 잡을 수 있는 건가요?
일단 골프를 치려면은 클럽이 있어야 되니까 차가 있어야 돼요.
예, 예.
네. 차량이 있어야 되고.
쏘카를 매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필드를 나가게 되면 초보자끼리는 나갈 수가 없어요.
예.
이게 뒤에서 계속 밀고 오니까 이게 순서가 있으니까.
아. 아, 쌍욕 먹구나.
예, 예, 그래서 프로님들이랑 같이 나가는데 이제 필드 레슨비도 다 따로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카트비 그리고 캐디비 필드 비용까지 해서 십팔 호 기준으로 했을 때 사, 오십 정도는 생각하고 계셔요.
와.
그래서 연봉 육천대 분들은 보통 한 많이 가면 분기에 한 번? 예. 아니면 연에 두 번 정도?
아.
그리고 나머지는 다 연습으로 이제 스크린도 많이 치고.
아. 와, 그럼 제 에스엔에스에는 얼마나 이 고소득자들이 많은 건지. 다 골프 다 치세요.
아니, 스푸어가 엄청 많으신 거 아닐까요?
어.
아, 근데 또 나인홀 해가지고 파쓰리라고 이제 세 번 만에 넣는 그것만 계속하는 그런 필드도 있어요.
아니. 네. 네.
그런 데는 뭐 삼만 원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어. 아. 그럼 스푸어 분들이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사진 많이 찍는 건가요?
네, 그쵸, 그쵸. 그냥 사진 찍고 대충 치고 가서 다시 공만 놓고 또 치고 이렇게.
아, 그러면 레저는 뭐가 있을까요?
어, 레저 쪽도 제가 아까부터 그 좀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느 레저 종목이든 사실 입문은 언제나 가능해요.
네. 네. 그쵸.
근데 이제 본인이 좀 더 여유롭게 즐기고 싶다 했을 때 다이빙 쪽인 것 같아요.
네. 다이빙.
네, 그래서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다이빙 중에 이제 프리다이빙이 있고 스쿠버 다이빙이 있고, 사실 제가 프리다이빙 강사니까 프리다이빙 좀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프리다이빙은 그보다 덜 벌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음. 네. 네. 아.
본인이 숨을 참고 들어가는 거니까 싼 장비나 뭐 이런 걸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스쿠버 다이빙 같은 경우는 그냥 시작해야 한다기보다는 라이센스가 좀 필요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라이센스 취득비 그거에 쓸만한 여유가 좀 필요하죠.
그죠. 음. 음. 네. 아. 네. 아.
네.
음. 연봉 육천에 헬스 쪽이라고 하면은 대회를 준비할 수 있을 정도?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사실 그냥 대회 나갈래 해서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대회 보통 참가비도 필요하고, 여자분들 같은 비키니, 그리고 대회 당일날 헤어 메이크업, 그리고 포토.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이제 대회 나갈 때 남자분들은 한 오십에서 백 정도 쓰시는 것 같고요.
네.
음,
여자분들은 이백 거의 가까이 다 쓰시는 것 같아요.
네,
많이 쓰시더라고요. 확실히. 비키니도 비싼 거는 백만 원 넘어가고 하니까.
네.
어,
예. 그래서 그 정도 들고, 보디빌딩 준비하려면 아무래도 식비가, 왜냐면 끼니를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대회를 준비하는 것과 뭐 바디프로필 혹은 그냥 헬스를 건강으로 하는 거랑은 조금 식비 부분에서 확실히 좀 많이 듭니다.
네. 네.
네. 근데 여러분들 요즘 이렇게 고물가 시대에 한 팩에 구백구십 원 하는 저희 아침 닭가슴살이 있습니다. 한 팩에 구백구십 원이에요. 아, 물론 저희 이벤트가에만 구백구십 원인데, 예.
네, 맞아요.
아, 유효기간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이거 유효기간 육 개월 정도 돼요. 상온으로.
상온으로?
예. 근데 이거는, 어, 한정 기간 시월 말까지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어, 오피스텔에 살면, 혼자 살면 냉장고가 작으니까 냉동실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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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이거 사놓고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거 그 걸어서 세계 속으로 여행 갈 때 캐리어에 넣고 그냥 돌아다니면서 먹었어요.
네.
그리고 이거 있어요. 이, 이번에 구매하시는 분들 추첨 통해서 일 등한테 저 조던 원 다크모카 한 팔십만 원 하거든요 지금.
아, 제가 그래서 한 번 더 샀습니다.
리사이클.
<laughs>
<laughs> 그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또 아무래도 뭐 개인이 혼자 준비하는 거는 진짜 유전적으로 탁월하신 분들이면 가능해요.
음,
그래도 대회를 나간다고 하면은 조금 이름 있는 혹은 실력 있는 트레이너분들한테 또 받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보통 비쌉니다. 그리고 대회 나가려면 또 그분들도 어떻게 보면 동행도 대회 또 해야 되죠.
음,
그런 거 봤을 때 보디빌딩 대회를 나가는 정도 수준이 되려면은 연봉 육천 이상은 돼야 가능하시지 않을까.
네.
그러면 이제 연봉 팔천 골프 시원하게 칠 수 있나요? 팔천 정도면?
연봉 일억 원 넘어야 편하게 필드 나가고, 네.
어...
조종사분들도 그렇게 막 필드를 자주 나가진 않아요. 네.
아, 네, 네,
대한항공 이런 데는 해외 많이 나가니까, 그리고 뭐 엘씨씨도 동남아 많이 가니까, 네, 그럴 때 이제 가, 가서 치시고.
네.
네.
아, 레저, 레저 쪽은
아, 네. 연봉 팔천 정도 되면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익스트림 레저랑 이쪽 분야에서 가장 비싸다고 생각하는 거 두 가지가 이제 스쿠버 쪽에서 조금 깊게 들어가는 거,
네. 아,
음,
그리고 스카이다이빙 이렇게 있습니다.
아, 스카이다이빙.
예, 예.
스카이다이빙은 얼마나 들어요?
스카이다이빙을 레저로 즐기려면은 이제 일단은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아, 그죠.
그래서 라이센스가 필요한데 한국에서 따면은 그 비용만 한 육십, 육, 칠백 정도 들고, 저도 미국 가서 이제 라이센스를 땄는데 한 이 주 정도 있으면서 체류 비용까지 다 했을 때 비행기 값 뭐 이런 것까지 다 따졌을 때 비용은 비슷하게 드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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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당 가격이 이제 내가 라이센스가 있다 그 상태면은 십만 원 정도.
네. 회당 가격이 어, 생각보다 그래도 비행기를 타는 것 치고는 싸네요.
네. 네, 그쵸. 왜냐면 이게 인식이 굉장히 비싸다고 느끼는 게 사람들이 되게 체험 비용을 생각을 해서 그래요.
네. 아, 아, 음,
체험 비용은 인스트럭터라든지 카메라를 같이 해주는 사람, 그리고 어떤 그런 비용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사십만 원에서 옵션에 따라서 거의 백만 원 가까이 하거든요. 한 번 뛰는데. 그래서 본인이 라이센스가 있으면 이제 좀 즐길 만한 스포츠가 되긴 돼요.
음,
근데 이제 요렇게 했을 때 또 드는 비용이 있죠.
네,
장비값이 있어요. 처음엔 이제 렌탈로 하- 시작을 하는데 이게 렌탈 장비는 계속 장비도 바뀌고 뭐 본인의 안전 문제도 있고 하다 보니까 내 실력을 또 키우고 하려면 장비를 사야 됩니다.
네. 낙하산 얼마인가요?
컨테이너라고 하거든요. 그 안에 장비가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요 풀세트로 중고 제일 싸게 사면 오백만 원 정도. 그리고 좀 탈만한 거 살면 오백에서 칠백 사이.
아, 어, 낙하산이.
그리고 새 거 사면 천만 원 넘어갑니다.
아무튼 저희가 오늘 좀 이렇게 연봉별 이렇게 스포츠 얘기를 해봤는데, 사실 모든 스포츠 다 웬만하면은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또 얼마나 심화가 되냐, 또 복장 간디가 얼마나 또 포장이 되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천차만별이다.
음.
일단은 처음에 입문부터 초기 스타트 비용이 안 드는 것도 생각보다 많으니까 경험을 해보시고 또 레저 생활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또 하실 말씀.
어, 저 요새 테니스 치고 있는데 테니스 많이 치시고 사진 찍기도 매우 좋습니다.
네. 어,
네, 오늘 뭐 이렇게 연봉별 컨텐츠라고 해서 저도 이렇게 종목을 몇 가지 제가 하는 것들로 준비를 해봤는데, 사실 제가 바라는 거는 익스트림 스포츠 관련된 분야가 사람들의 인식처럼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
음.
본인이 하, 하려면 안전하게만 즐긴다면 충분히 즐길 수 있고, 그렇게까지 진입장벽이 높은 어떤 레저 활동들이 아니다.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익스트림 스포츠에 대한 진입 장벽이 좀 낮아져서 많은 분들이 좀 그런 거를 즐겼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예, 연봉별 콘텐츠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여기 두 분 인스타그램 팔로우 많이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헬창티비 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